예, 존경하는 우리 관악구 주민 여러분, 그리고 서울 시민 여러분, 관악을 국회의원 정태호 인사드립니다.
정태호! 정태호!
예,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힘드십니까? 더구나 부동산 때문에 또 LH 사건 때문에 얼마나 실망하셨습니까? 그렇다고 여러분, 문재인 정부의 공정한 사회를 위한 노력, 우리 포기할 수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문재인 정부 부족했을지 모르지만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위한 진정성, 그 노력 하나만은 인정해 주실 것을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만약에 이번 서울시장 선거에서 우리가 지가 된다면 대한민국은 다시 기득권의 정당, 부패의 정당, 국정농단의 정당으로 권력이 바뀔 위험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부가 성공해야 대한민국도 성공합니다. 그러려면 반드시 서울시장 선거 이겨야 됩니다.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그런데 우리 박영선 후보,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 때문에 빛이 잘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다. 박영선 후보는 우리 서민들의 삶, 중산층의 삶, 어렵고 힘없는 사람들의 삶을 바꿔줄 수 있는 유일한 후보입니다, 여러분. 박영선을 살려주십시오, 여러분. 박영선 후보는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으로서 일을 잘 하던 분이었습니다. 장관 중에서도 특별히 빛나던 장관이었습니다. 그분이 서울시의 대전환을 위해서 나왔는데 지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서민의 보석이 될 수 있는 박영선 후보를 힘차게 밀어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박영선 후보는 제가 청와대 일자리 수석으로 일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면서 대한민국의 자영업자와 중소기업을 어떻게 살릴지를 함께 고민하던 사이였습니다. 박영선 후보가 마음을 먹으면 뭐든지 해냅니다. 실력 있는 사람이다. 성과를 낼 수 있는 정치인입니다. 이런 사람을 서울시의 미래를 맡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박영선 일 잘합니다. 박영선 마음을 먹으면 해냅니다. 정태호가 보장합니다, 여러분. 박영선 후보는 중소벤처부 장관으로서 작년에만 하더라도 12만 개의 새로운 기업을 만들어냈고 역대 최고의 벤처 투자를 기록했고, 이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중소기업이 대한민국의 수출을 주도해낼 수 있도록 만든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이에게, 박영선에게 힘을 주시면 서울시도 그렇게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론조사 보면은 오세훈 국민의힘 후보가 압도적인 것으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오세훈 후보 참 염치도 없습니다. 2011년도에 무상급식 파업 때 우리 아이들의 밥그릇을 차고 서울 그 소중한 서울시장직을 자기 발로 차고 나왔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 사람이 무슨 자격으로 다시 서울시장이 되겠다고 나섰습니까? 이런 사람에게 반드시 심판을 합시다, 여러분. 더더구나 정치인으로서 가장 중요한 진실함, 이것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KBS TV를 통해서 여러분 다 확인했을 겁니다. 벌써 네 번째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곡동 셀프 보상을 통해서 이익을 받은 사람이 누굽니까? 오세훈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의 고통을 안겨주고 있는 것이 부동산인데, 그 부동산을 통해서 이익을 본 사람을 어떻게 대한민국 서울특별시의 시장으로 앉힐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러나 거기까지 우리가 좋습니다. 거짓말은 말아야죠. 어제 저녁에도 KBS 뉴스에 나왔습니다. 자기는 내곡동 땅이 몰랐다고 했는데 청량으로 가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땅을 이익을 볼 수 있을까 고민하던 사람, 그 오세훈이가 어제 KBS를 통해서 백일화의 거짓말이 드러난 거 아닙니까? 이런 사람 어떻게 서울시장 맡기겠습니까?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명백합니다. 박영선 후보야말로 서울시장의 유일한 후보감이고, 오세훈이야말로 반드시 우리가 단죄해야 될 그런 후보입니다. 여러분, 박영선 해냅니다. 힘을 몰아주십시오, 여러분.
박영선이 되면은 관악구도 좋아집니다. 저 정태호가 지난번 총선에서 관악을 통째로 바꾸겠습니다. 약속했습니다. 누구랑 할 수 있습니까? 박영선 함께하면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림 창업밸리, 경전철 난곡선, 신림 사거리, 상권 르네상스, 박영선이 돼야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관악이 발전하려면 박영선과 함께해야 됩니다. 여러분 확신합니까? 네! 예, 맞습니다. 우리 박영선과 함께 관악의 변화를 이끌어냅시다. 마지막으로 하나 부탁드립니다. 4월 2일, 3일 사전투표가 있습니다. 사전투표에 우리 민주당 지지자, 진보를 지지하는 모든 사람들이 4월 2일, 3일 사전투표에 나가야 이길 수 있습니다. 꼭 참석, 참여해서 투표로서 승리를 만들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